공간제작소는 목조주택 선도 기업으로 국내 최초 공장 자동화 시스템 기반의 모듈러 주택을 생산해 왔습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경기도 화성에 500억 규모의 자동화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로봇 생산을 통한 고품질의 목조주택 공장, 스마트 팩토리를 실현시켜 나아가고 있습니다. 2022년 10월에 착공을 시작으로 2023년에 완공, 2024년에는 스마트 팩토리 정식 오픈과 함께 목조주택 생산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연간 1000채 이상의 목조주택 생산이 가능하며 독일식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빠르고 품질 높은 주택을 생산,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곧 완공을 목표로 두고 있는 공간제작소의 스마트 팩토리는 우수한 기술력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예비 건축주님들에게 고품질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